상당히 선수로서는 너무나 좋은, 같은 팀 동료로서는 너무나 편안함을 주는 선수죠. 왜냐하면 이미 저 선수가 있음으로써 상대편이 갖는 부담감, 그리고 저 선수가 공을 가지면 뭔가를 해줄 거라는 느낌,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편안하게 경기를 할 수 있는 이점들이 있죠.
경기 안 할 때는 좀 많이 놀고 이런 게 사실인가요? 아니면 뭐.
뭐 노는 거를 싫어하지는 않아요. 노는 걸 상당히 즐겨하고 <laughs> 그 자기의 어떤 어, 자기의 사람들이 자기한테 받는, 자기한테 주는 관심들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즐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놀자, 뭐 밥 먹자, 뭐 이런 그런 어떤 어떤 적, 약간은 좀 적적인 그런 어떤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뭐 이런 스타일.
몇 번 같이 간 거예요, 그러면?
저는 그렇게 아, 자주 가지 않았어요. <laughs> 저 이제 포르투갈 이제 남 이제 그 이제 포르투갈어를 쓰는 사람 이 친구 선수들과 자주 어울리.
말을 더듬네요. 네.
알겠습니다.
뭐 이미 일 대 일로는 막을 수 없는 선수이고요. 또 워낙 스피드며 힘이며 뭐 헤딩력이며 제공권이며 모든 걸 다 신체적인 조건을 다 갖춘 선수이기 때문에 뭐 하지만 그 선수를 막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공간을 주지 않는 거거든요. 뭐 일단 힘이 너무나 좋고 더구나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공간이 있다면 전혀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얼마나 볼을 갖고 있는 선수를 압박하면서 호날두한테 가는 패스를 줄일 수 있는지, 그 두 가지를만 호날두에 의한 어떤 상대의 공격력을 많이 약화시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